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시장과 전남지사가 광주 민간공항을 무안으로 이전하는 데 조건부 합의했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에 의미 있는 진전이 전제 조건인데요. 실효성 있는 후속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항 이전 문제를 놓고 7개월 만에 다시 마주한 광주시와 전남도. 지난 5월 회동에서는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에 집중했다면 이번에는 민간공항 통합이 논의의 중심이 됐습니다. 우선 양시도는 호남고속철 2단계 개통에 맞춰 광주 민간공항을 무안으로 통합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다만 군공항 이전 문제에 의미 있는 진전이 있어야 한다는 전제를 깔았습니다. 민간공항 통합을 위해서는 군공항 이전 사업의 물길이 먼저 열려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의미 있는 진전이 뭐다를 지금 정하기에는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진전은 말 그대로 의미 있는 진전으로.
이를 위해 무안 통합 이전에 집중하기로 한 점도 눈에 띕니다. 무안을 설득하기 위해 광주는 기금 선정립 등 1조 원의 지원 사업비를 담보하는 지원 조례를 만들고 전남은 무안 미래 지역 발전 비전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재정 지원과 국제행사 유치 등 무안공항 활성화에도 함께 나섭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군공항 이전에 반대하는 무안군을 함께 설득하겠다는 겁니다.
이 합의문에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만은 시장님하고 저하고 필요하면은 무안 군수님 만나러 함께 가겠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공동 발표문은 이전 추진이 주춤한 함평 대신 무안에 집중하는 모양새를 갖췄다는 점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실효성을 갖기 위해선 겉돌기만 한 지난 5월의 1차 합의와는 달리 적극적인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대용량 에너지를 이산화탄소 배출 없이 얻을 수 있어서 꿈의 에너지로 분류되는 인공태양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정부가 인공태양 연구소를 만들 입지를 찾고 있는데 나주시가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모든 생명체의 근원이 태양. 태양의 중심부는 초당 6억 톤의 수소를 태우며 핵융합합니다. 이 과정에서 태양은 방사능이나 탄소 배출 없이 많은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이러한 핵융합이 지구에서도 가능해지면 인류는 친환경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게 됩니다. 정부는 꿈의 에너지로 분류되는 인공태양 상용화를 위해 관련 연구소 설립을 추진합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아주 효율적인 에너지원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구온난화 문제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만 수조 원에 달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치열한 상황. 전라남도는 나주를 인공태양 생태계 조성의 최적지로 꼽았습니다.
이미 한국전력 등 에너지 관련 기업이 들어서 있고 한국에너지공대에는 인공태양 핵심 기술인 초전도 도체 시험장비 구축이 진행 중입니다.
인공태양의 첫 불꽃을 밝힐 수 있는 최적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전라남도는 지난주에 최근에 검토를 쭉 거쳐서 다음 달부터 조직 개편을 통해서 인공태양 추진팀을 만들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인공태양연구소 입지는 이르면 내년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연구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2050년에는 인공태양을 일상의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이번 주 광주와 전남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2주 이슈 시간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오늘부터 23일까지 광주 진로진학지원센터 상담실에서 학생별 맞춤 진학 상담을 실시합니다. 정시 모집을 준비하는 광주 지역 고3 재학생과 졸업생, 학교 밖 청소년 등 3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오는 23일부터는 전남도교육청 5개 진로진학 상담센터도 정시 집중 상담 기간을 운영합니다. 20일 수요일엔 국가 차원의 5.18 진상규명과 이후의 방향을 모색하는 세미나가 열립니다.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의 활동 종료에 맞춰서 열리는 세미나인데요. 안종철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위원회 부위원장과 이재희 전문위원, 민병로 전남대 5.18 연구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5.18 진상규명 현황과 이후 방향, 제도 개선 과제 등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합니다. 21일 목요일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미쓰비시 중공업을 상대로 낸 2차 손해배상 소송 최종 선고가 내려집니다. 2014년 광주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한 지 9년 10개월 만인데요. 5년간 대법 판결이 미뤄지는 사이 안타깝게도 원고 4명 가운데 심선의 양영수, 김재린 할머니께서 고인이 되셨고 고 김순례 어르신의 유족인 오철석 씨만 남았습니다. 상고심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일제 강제동원 시민 모임은 판결 직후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22일 금요일에는 순천시 새청사 신축공사 착공식이 열립니다. 순천시 새청사는 사업비 2,165억 원을 들여서 현 청사 인근 2만 6천여 제곱미터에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로 지어지는데요. 오는 2026년 8월 완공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2주 이슈였습니다.
다음은 희망 2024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대유위니아그룹 협력사들이 모여있는 하남과 진곡, 평동 1, 2, 3차 일반 산업단지 내 기업을 대상으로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원제도 설명회가 열립니다. 이번 설명회는 내일 광주 테크노파크에서 진행되며 특별지원지역 지원제도와 광주시의 지방세 재원제도 등의 정보를 광주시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등이 안내합니다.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원제도는 지역 중소기업의 경영이 악화되거나 악화될 우려가 있는 산업단지와 공업지역 등 중소기업 밀집지역에 신속한 경영 정상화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광주시는 내년 1월부터 주거급여 지원 대상 기준을 중위소득 47% 이하에서 48% 이하로 완화하고 임차 가구의 급여는 평균 6.9% 인상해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임차급여는 가구 소득 인정액과 가구원 수별로 기준 임대료를 상한으로 실비 지원하고 기준 임대료는 1인 가구 21만 6천 원부터 4인 가구 33만 3천 원 등입니다. 수선 유지급여는 주택의 노후도에 따라 구분해 지원하고 지하세대 침수 방지시설 지원이 새롭게 시행됩니다. 광주시는 올해 6만 2,046가구에 1,017억 원의 주거급여를 지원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청년 후계농 영농정착 지원사업 대상자를 오늘부터 모집합니다. 선발 대상자는 모두 750명으로 독립 영농 경력 3년 이하로 중위소득 120% 이하인 전남 소재의 18세에서 40세 미만 농업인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발된 청년 후계농은 3년간 월 최대 110만 원의 영농 정착 지원금과 농지 임대, 영농 기술교육 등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광주체육중학교 역도부가 2023 한국중고역도연맹 회장기 역도대회에서 모두 12개의 메달을 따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광주체육중 3학년 김채량 선수와 2학년 이다은 선수는 81kg 이상과 이하급 경기에서 각각 인상과 용상 등 3관왕을 차지했습니다. 광주체육중 역도부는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 6개를 비롯해서 은메달 3개, 동메달 3개를 획득했습니다.
한빛원전 1호기가 계획 예방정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빛원자력본부는 어제 오전 10시 한빛원전 1호기 가동을 멈추고 연료와 저압터빈 신축 이음관 교체, 증기발생기 전열관 검사 등을 위한 제27차 계획 예방정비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빛원전 1호기는 이번 계획 예방정비를 마치면 원자력 안전위원회 가동 승인을 받아서 내년 2월 말쯤 발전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현재 곳곳에 내려졌던 기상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특보가 해제됐어도 오늘도 추위는 여전한데요. 아침 최저기온 전 지역에서 영하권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가 영하 6.3도, 곡성과 영광 등은 영하 8도 안팎까지 떨어졌고요. 낮 기온도 5도 이하로 종일 춥겠습니다. 눈도 현재는 대부분 그쳤는데요. 오늘 종일 구름 많겠고 밤부터는 다시 눈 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진도와 완도 등 전남 남서부 지역은 5mm 미만의 비나 1cm 미만의 눈이 예상되니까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도 1, 2도가량 낮고요. 낮 기온은 장성 1도, 담양 2도에 머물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 기온 3도, 순천 4도 등으로 낮 기온은 어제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높지만 여전히 춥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1도, 강진과 해남 2도가 예상됩니다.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2도에서 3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5m로 다소 높겠습니다. 당분간 추위도 이어지고요. 수요일부터는 다시 눈 예보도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12월 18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